감정가는 이억 이천만 원, 하지만 이천육백만 원의 낙찰이 되더라도 독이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We will love and let love. We are free to believe. We will love and let love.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있는 다가구주택, 즉 단독주택의 경매로 나왔습니다. 토지 평수는 백이십일 평, 건물 면적은 육십 평, 토지와 건물이 일괄적으로 경매에 나왔죠. 해당 다가구 주택의 감정가는 이억 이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하지만 팔 회차까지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십이 퍼센트인 최저가 이천육백만 원 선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해당 건물은 일 층에 백일 호와 백이 호가 있으며 이 층은 이백일 호와 이백이 호 총 네 개 호실이 있습니다. 이런 가치가 충분해 보이는 다가구 주택이 토지와 건물을 동시 매각으로 나왔는데 단돈 이천육백만 원이라니 문제가 있어 보이죠. 평균적으로 사 회 이상 유찰되는 물건에는 크게 두 가지 사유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과대평가된 감정가격이죠. 임의경매의 경우 최소 육 개월 전에 감정한 감정가격으로 부동산이 나오게 되며, 강제경매의 경우는 일 년에서 이 년 전 감정평가사가 감정가격을 결정하기에 다소 편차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즉, 일 년 내지 이 년 전에 경매 신청 후 감정평가사가 감정할 당시에는 해당 지역량의 공급량도 적고 가장 신축급이라 감정가격을 높게 측정되었지만 일 년에서 이 년이 지난 지금은 주변의 공급량 폭탄과 상권 이동, 건물의 하자 등으로 일 년 전에는 일억에 거래되었지만 현재는 칠천만 원 혹은 더 낮게 거래될 수가 있습니다. 사 회 이상 유찰되는 두 번째 사유는 낙찰 후 채무자의 빚을 인수하는 경우, 즉 권리상의 문제가 있을 때 지속적으로 유찰될 수 있죠. 전액 배당받지 못하는 선순위 임차인, 가처분, 가등기, 유치권, 지상권에 대한 문제로 한없이 유찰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낙찰 후 부동산만 넘어와야 하는데 과도한 채무자의 빚까지 따라오게 되니 어쩔 수 없이 유찰되는 경우가 발생되죠. 오늘 전달드린 다가구 주택은 감정평가사가 방문했던 현황조사서를 보면 물건의 컨디션은 그리 나빠 보이지 않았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해 보면 해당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도시로 편입이 예상되거나 자연환경을 고려하여 토지의 개발 행위를 제한하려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죠. 해당 지역에서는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로 적용됩니다. 해당 물건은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호실은 총 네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죠. 조망권은 탁 트여 있어 양호적인 뷰가 조성됩니다. 물건지 앞으로 진입로 및 도로가 바로 붙어 있어서 가시성은 월등한 것으로 보여지죠. 외관상으로 보면 컨디션은 양호한 편입니다. 그럼 내부에 문제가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내부의 사진도 보시는 것처럼 치명적인 하자로 보여지진 않습니다. 그럼 감정가 대비 십이 퍼센트 선으로 떨어진 것은 물건의 하자가 아닌 권리상의 문제로 보여질 수가 있겠죠. 해당 물건은 사 회차 때 최저가 칠천오백만 원대의 단독 낙찰로 일억 이천만 원에 낙찰되었던 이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권리상의 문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고가 낙찰을 받아 잔금을 미납하게 되었죠. 입찰보증금 십 퍼센트 칠백오십만 원을 잃게 되었고 현재는 감정가 대비 십이 퍼센트까지 유찰되어 진행되는 물건입니다. 그럼 해당 물건의 권리사항을 보시죠. 해당 물건의 건물과 토지 등에 있어 최초 설정 권리는 전세권이며 건물의 전부에 해당하여 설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임차인 현황에서 전입한 임차인이 네 명이나 등록되어 있습니다. 선순위 전세권자가 가장 빠른 권리로 후순위 임차인들은 낙찰자가 미배당금을 책임지지 않고 전부 소멸 대상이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 발생됩니다. 해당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지 않아 말소 기준 권리가 되지 않고 그 바로 밑에 권리 가압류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 전입한 임차인 네 명 전부 낙찰자에게 미배당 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 대항력을 얻게 됩니다. 여기서 건물 전부를 신청한 전세권자의 함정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전세권의 성질, 물건의 성질로서 사용수익이 허용될 수 있습니다. 해당 부동산을 가지고 전세권자가 전대차 및 전전세 계약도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되죠. 만약 건물의 전부를 설정한 선순위 전세권자가 해당 부동산을 사용수익화하기 위해 임대차 계약을 맺은 거라면 낙찰 후 선순위 임차인의 보증금액은 전혀 인수하지 않아도 됩니다. 즉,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의 미배당 보증금은 소멸하게 되죠. 하지만 선순위의 전세권자의 존속기간은 이천십 년 이월 십육일부터 이천십일 년 이월 십오일까지이며 존속기간을 법적으로 갱신한 이력이 없습니다. 즉, 해당 전세권자는 보증금을 받지 못해서 등기부에 잔존만 하는 거지 대항력 있는 임차인들의 임대차 계약은 전세권자가 아닌 현 채무자와 정식적으로 계약한 이력이라 낙찰 후 임차인들의 미배당 보증금액을 전액 인수하게 됩니다. 최저가 이천육백만 원의 낙찰이 되더라도 배당 신청을 하지 않는 선순위 전세권자 이천오백만 원과 소액 임차인 배당 금액을 제외한 임차인 네 명의 미배당 보증금을 인수하여 총 일억 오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낙찰자가 인수하게 됩니다.
또한 해당 물건은 당해세, 압류도 걸려있는 상태라 인수되는 보증금액은 더욱 높아질 수 있죠. 그럼 최저가 낙찰이 되더라도 감정가와 비슷한 금액을 지불하면서 해당 부동산을 구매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 회차 낙찰을 받으신 분도 선순위 전세권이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니 모든 권리는 소멸하고 임차인 또한 전세권자보단 후순위라 별도 인수되는 금액은 없겠다 생각하고 입찰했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한 번 더 고려를 한다면 건물 전체의 전세권을 설정한 선순위 전세권자가 해당 부동산을 사용 수익하기 위해 게스트하우스로 쓰고 있었다면 낙찰 후 인수되는 임차인들이 아닌 소멸되는 임차인으로 알고 낙찰을 받았던 걸로 보여집니다. 정확하지 않는 지식은 본인에게 독이 되어 돌아오게 됩니다. 건물 전체에 설정한 전세권자가 존속기간도 종료되었고 법적 갱신을 하지 않아 전세권자는 권리사항만 있을 뿐이지 해당 임차인들은 채무자가 직접 임대차 계약을 구성한 진성적인 임차인입니다. 그래서 낙찰 후 보증금도 잃고 잔금도 미납하는 사례가 발생되었죠. 선순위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는 경매 물건은 함정이 다소 있을 수 있습니다. 배당 요구, 사용수익권, 거기에다 전입까지 했다면 채권의 힘과 물건의 힘을 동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다양한 경우의 수가 존재할 수 있기에 단순한 생각만으로 선순위 전세권을 투자를 진행한다면 돈을 벌려고 한 경매 투자가 오히려 돈을 잃게 되는 경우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꼭 면밀히 체크하여 입찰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다가구 주택이 최저가 이천육백만 원까지 떨어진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을 기반하여 선순위 전세권자의 함정을 해결할 수 있는 시야와 안목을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죠. 사람은 재능이 없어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없어서 실패를 하게 됩니다. 실패할까봐 끊임없이 두려워하면서 도전하지 않는 사람들한테 하는 이야기가 되죠. 실패해도 다시 일어나는데 전혀 지장 없이 작게 잘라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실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항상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